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는 스포츠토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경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엘지 트윈스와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엘지는 송승기 선수가 시즌 구 승을 노리며 마운드에 오릅니다. 올 시즌 팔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오의 기록을 보이고 있는 송승기는 최근 삼성전에서 오 점 이 이닝 이 실점으로 아쉽게 패전을 안았고 전반적인 투구 구위와 힘이 다소 떨어지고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키움을 상대로는 홈과 원정 통틀어 십삼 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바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상성 면에서는 기대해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선 손주영이 오 점 일 이닝 사 실점으로 다소 부진했지만 타선이 일찍 터지며 경기 초반 승기를 잡았습니다. 특히 엘지는 홈런 없이 십육 안타로 열두 점을 뽑아내는 효율적인 타격 흐름을 보여주었고 정현우와 키움의 불펜을 무력화시킨 점도 긍정적으로 평가됩니다. 다만 이지강의 실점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점과 함께 메가 트윈스포 이후 타격 흐름이 잠시 가라앉는 징크스를 안고 있다는 점은 불안 요소로 꼽힙니다. 천성호 등의 젊은 타자들이 이런 흐름을 얼마나 풀어줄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반면 키움은 라울 알칸타라가 선발로 나섭니다. 올 시즌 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육삼을 기록 중인 알칸타라는 직전 한화전에서 칠 점 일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승리와는 인연이 없었습니다. 홈에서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원정 경기에서는 제구 난조와 실투가 많아지는 경향이 있어 다소 불안한 모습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엘지전처럼 상성이 맞지 않는 팀을 상대로는 집중력이 흔들리는 장면이 자주 포착되고 있습니다. 정현우는 사 이닝 십 안타 칠 실점의 부진으로 완전히 공략당한 모습을 보였고 키움 불펜은 그 이후 사 이닝 동안 오 실점으로 무너졌습니다. 이는 키움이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마운드 운용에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반증이며 당분간 쉽게 해결될 문제는 아닙니다. 이주영의 솔로 홈런 등으로 육 득점을 하긴 했지만 대량 실점 이후에 터진 득점이라 경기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했습니다. 게다가 송성문과 최주환의 타격 페이스가 하락세에 접어든 점도 키움 입장에서는 악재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엘지는 최근 타격에서 기복이 있긴 하나 여전히 한번 터지면 무서운 집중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알칸타라가 원정에서 흔들리는 점과 키움 불펜의 불안정성을 고려할 때 엘지가 후반 흐름을 주도하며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송승기의 컨디션 저하가 변수로 작용할 수는 있겠지만 불펜의 안정감과 경기 마무리 능력에서는 엘지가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타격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엘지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케이티 위즈입니다. 에스에스지는 드류 앤더슨이 선발로 등판해 시즌 칠 승 사냥에 나섭니다. 현재 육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구구를 기록 중인 앤더슨은 직전 엔씨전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압도적인 피칭으로 승리를 따내며 마침내 한 점대 방어율에 진입했습니다. 케이티 상대로는 올 시즌 원정에서 고전한 바 있으나 홈 특히 야간 경기에서의 압도적인 성적을 감안하면 이번 경기에서는 기대감이 매우 큽니다. 실질적으로 에스에스지 마운드의 가장 확실한 승리 카드이자 팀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는 핵심 선발입니다. 전날 에스에스지는 문승원이 삼 점 이 이닝 오 실점으로 무너졌고 불펜까지 오 점 일 이닝 오 실점을 허용하며 대패를 당했습니다. 무엇보다 홈런 삼 방을 허용하면서 급격히 분위기를 내준 것이 뼈아팠고 시리즈 흐름도 단숨에 케이티 쪽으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타선 역시 소형준과 우규민에게 꽁꽁 묶이며 구 안타 이 득점에 그쳤고 득점 중 한 점은 한유섬의 솔로 홈런으로 얻어낸 것이 전부였습니다. 결국 이 팀의 타격 흐름은 홈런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뚜렷하며 홈 구장에서의 장타력 폭발 여부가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케이티는 고영표가 선발로 나서 시즌 팔 승을 노립니다. 삼 일 키움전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펼치며 롯데전의 부진을 완전히 극복해냈고 시즌 전반적으로 안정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원정 성적에서는 다소 기복이 있으며 에스에스지 원정에서도 불안정한 면모를 보인 바 있기 때문에 완전한 믿음을 주기는 어렵습니다. 앞선 맞대결에서는 유월 칠일 홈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으로 좋은 성적을 기록했지만 홈과 원정의 편차를 감안하면 이번 경기에서는 방심할 수 없습니다. 전날 케이티는 소형준의 칠 이닝 이 실점 호투의 불펜이 실점 하나만을 허용하며 비교적 안정적으로 승리를 챙겼습니다. 무엇보다 십삼 안타 사 홈런이라는 폭발적인 타선이 승부를 갈랐습니다. 신인왕을 넘어서 엠브이피를 노릴 정도로 성장하고 있는 안현민이 삼 안타 포함 홈런을 터뜨렸고 허경민 역시 오 안타 사 타점을 기록하며 에프에이 영입 효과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불펜에서 경기 마무리에 다소 아쉬움이 있다는 점은 여전히 개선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양팀 모두 한 차례씩 승패를 나눠 가진 가운데 시리즈 마지막 경기는 선발 싸움과 홈구장의 변수 그리고 타선의 집중력이 핵심이 될 전망입니다. 고영표가 최근 좋은 흐름을 보이고는 있지만 원정 경기에서의 불안감은 여전하며 앤더슨은 홈 야간 경기 한정으로는 케이비오 최강 수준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에스에스지 좌타자들의 컨디션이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상황까지 더해지면서 이번 경기는 선발 싸움과 경기 운영 면에서 에스에스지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롯데자이언츠와 두산베어스입니다. 롯데는 나균안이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섭니다. 현재 성적은 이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삼구이며 직전 케이아이에이전에서 육 이닝 이 실점으로 징크스가 있던 광주 원정에서 의미 있는 투구를 보여주며 자신감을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홈에서의 투구는 기복이 있는 편이고 무엇보다 올 시즌 두산 상대로 원정에서 매우 부진했던 기억이 있는 만큼 이를 극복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전날 롯데는 이민석이 오 이닝 일 실점으로 기대 이상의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육 안타 오 사사구를 허용했음에도 단 일 실점으로 막아낸 것은 위기관리 능력이 인상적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 회 초 마운드에 오른 최준용이 일 점 이 이닝 삼 실점으로 무너지며 역전을 허용했고 이는 경기를 어렵게 만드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다만 구 회 말 동점을 만든 뒤 연장 십일 회 말에서 심재민이 깔끔하게 경기를 마무리하며 역전승을 거둔 것은 달라진 롯데의 경기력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상대 마무리 김택년을 흔들며 동점을 만든 부분은 이번 경기에서도 심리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두산은 잭 로그가 선발로 나서 시즌 오 승에 도전합니다. 로그는 올 시즌 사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사구의 성적을 기록 중이며 직전 케이티전에서는 사 이닝 오 실점으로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징검다리 호투가 이어지고 있는 흐름이기에 이번 경기에서도 어떤 페이스로 나올지는 불확실하지만 롯데 상대로는 이번 시즌 삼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고 있는 만큼 강한 모습을 다시 보여줄 가능성도 높습니다. 전날 두산은 곽빈이 칠 이닝 삼 실점 일 자책의 준수한 피칭을 선보였으나 구 회 말 김택년이 동점을 허용하고 연장에서 박치국이 무너지는 등 불펜 붕괴가 역전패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불펜이 집중력을 잃는 흐름은 시즌 내내 반복되고 있는 문제점 중 하나이며 이날도 결정적인 한 방이 부족해 득점 기회에서 아쉬운 장면이 자주 나왔습니다. 최근 경기에서도 중심 타선이 결정적인 순간에 침묵하고 있는 것이 경기 흐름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양팀 모두 시리즈 초반 불펜이 무너지는 장면을 경험했고 체력 소모가 상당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김원중이 빠진 롯데 불펜보다 두산 쪽이 상대적으로 전력이 나은 편이며 선발 대결에서도 최근 롯데전에서 강한 로그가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평가됩니다. 롯데는 좌완 상대의 약점을 보이는 팀 구조이며 타선 역시 기복이 심한 편입니다. 상대적으로 꾸준히 퀄리티 스타트를 유지한 로그가 선발 싸움에서 앞서고 중후반 집중력에서 차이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산 베어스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엔씨다이노스와 삼성라이온즈입니다. 엔씨는 로건 앨런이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섭니다. 현재 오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구일을 기록 중인 앨런은 지난 사 일 에스에스지와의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이라는 수준 높은 투구를 선보였음에도 불구하고 타선 지원 부족으로 패배를 떠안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점점 더 날카로운 제구와 완성도 높은 투구 리듬을 유지하고 있어 이번 경기 역시 안정적인 피칭이 기대됩니다. 특히 홈에서 유독 강한 면모를 보여왔기에 삼성 상대로 첫 맞대결에서도 기대치를 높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엔씨는 신민혁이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완벽한 투구를 선보이며 삼성 타선을 압도했습니다. 이후 불펜진 역시 김영규를 포함해 삼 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면서 완봉승을 완성했습니다. 이처럼 이번 시리즈에서는 불펜의 활약이 특히 돋보이며 경기 중반 이후에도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타선에서는 비록 오 안타로만 삼 득점을 했지만 기회가 왔을 때마다 집중력 있게 점수를 뽑아내며 효율적인 득점력을 과시했습니다. 다만 데이비슨의 공백과 장타력의 부재는 계속해서 아쉬운 지점으로 남고 있습니다. 삼성은 이승현이 선발로 등판해 연패를 끊기 위한 중책을 맡습니다. 사 일 엘지전에서 팔 점 일 이닝 일 실점의 인생투를 선보이며 승리를 따냈고 한때 노히트 노런 페이스를 보였을 만큼 압도적인 경기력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경기에서 무려 백십육 구를 던진 것은 이승현의 개인 커리어 기준 최다 투구 수치였으며 단 오 일 만에 휴식 후 다시 등판하는 이번 경기에서 피로가 누적된 상태로 컨디션 유지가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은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삼성 타선은 전날 경기에서 팔 안타 이 사 사 구를 얻고도 단 한 점도 올리지 못한 채 무득점 완봉패를 당했습니다. 특히 팔 회 초에 결정적인 기회를 살리지 못하며 경기 흐름을 완전히 내주었고 최근 시리즈에서 보여주는 타선의 작전 완성도나 타점 집중력 부족은 심각한 수준입니다. 작전 야구가 전혀 통하지 않으며 중심 타선의 침묵이 반복되고 있어 상승 흐름을 이어가기 어려운 모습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경기 흐름은 전날과 같이 타격전보다는 투수전 양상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로건 앨런은 홈 경기에서 특히 안정감이 돋보이며 삼성 타선이 이 흐름을 돌파하기에는 힘에 부치는 상황입니다. 반면 삼성의 이승현은 직전 인상적인 피칭을 선보였지만 백십육 구라는 높은 투구 수와 짧은 휴식 기간은 분명 부담 요소입니다. 엔씨는 선발과 불펜 모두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한 반면 삼성은 타선과 체력적인 변수 모두에서 불안 요소가 더 많습니다. 엔씨 다이노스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한화이글스와 기아타이거즈입니다. 한화는 황준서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합니다. 현재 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오사를 기록 중인 그는 지난 오 일 키움전에서 구원 등판에 일 점 일 이닝 무실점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이번에는 선발 등판인데 문제는 선발로 나섰을 때 기복이 다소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제구가 흔들릴 때에는 빠르게 리듬을 잃는 경우가 있어 유월 칠일 케이아이에이전에서 기록한 오 이닝 일 실점 투구를 얼마나 재현해줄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는 엄상백이 삼 점 일 이닝 삼 실점으로 부진했지만 불펜이 무려 오 점 이 이닝을 삼 안타 일 실점으로 틀어막으며 팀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특히 타선에서는 최재훈의 역전 세 점 홈런을 포함해 총 칠 득점을 올렸으며 좌완 투수인 양현종과 이준영을 상대로 적극적인 공략을 시도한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타선은 확실히 중심 타선 위주로 흐름을 타고 있으며 장타력과 집중력이 살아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한화의 경기력은 확실히 리그 일 위를 위협할 수 있는 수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케이아이에이는 제임스 네일이 시즌 육 승에 도전합니다. 사 일 롯데전에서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으로 완벽한 투구를 펼쳤지만 불펜의 방화로 승리를 날려야 했습니다. 현재 평균 자책점 이 점 오삼으로 리그 최상위 수준의 투구를 이어가고 있으며 한화 상대로도 강한 편이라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다만 홈에 비해 원정에서는 투구 효율이 떨어지는 모습이 있어 이번 대전 원정에서는 집중력이 더욱 요구됩니다. 양현종이 전날 사 이닝 오 실점으로 무너지며 경기 초반부터 분위기를 내주었고 이준영과 성영탁이 추가 실점하면서 불펜의 약점이 다시 노출된 점은 케이아이에이로선 뼈아픈 지점입니다. 특히 성영탁은 연속된 불안한 투구로 신뢰를 잃어가는 중이며 최지민과 이형범의 무실점 투구가 너무 늦게 나왔다는 점도 아쉽습니다. 타선에서는 엄상백을 상대로 삼 득점을 올렸지만 득점 찬스에서 추가점을 뽑지 못하고 흐름을 넘겨준 점이 역전패로 이어졌습니다. 위즈덤의 홈런도 경기 흐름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날 경기는 최재훈의 한 방이 경기를 결정지은 대표적인 사례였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상황이 다를 가능성이 큽니다. 제임스 네일은 현재 안정적인 투구 리듬을 유지하고 있으며 한화 타선이 이를 뚫기에는 쉽지 않은 상대입니다. 반면 황준서는 최근 기세는 나쁘지 않지만 여전히 긴 이닝을 맡기기엔 다소 불안한 제구와 피칭의 기복이 있고 엄상백의 조기 강판은 한화 선발진의 체력 부담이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예고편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선발 매치업과 불펜 활용의 안정성 면에서 앞선 케이아이에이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케이아이에이 타이거즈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포츠 토토를 처음 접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 스포츠 토토를 좋아하시지만 적중률이 낮아 고민이 많으신 분, 경기 시작 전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며 가장 중요한 정보력이 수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수익을 위해 이상한 곳에 가입비 내고 돈 날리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 영상들을 참고하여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